A 설중?
어디를 설치를 하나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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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? 아유, 참. 아유. 가자, 개코몬! 그 계단으로 내려올 수도 있어. 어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유튜버 용삐입니다. 23년이 지나고 청룡의 해 24년이 왔습니다. 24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밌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럼 같이 영상 보러 가보시죠. Go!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디에 있을까? 여기서 대기를 할까? 있는 것 같은데? 있다. 바로 아이스차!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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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어딨지? 왠지 A에 있을 것 같다.
A 설중?
어디를 설치를 하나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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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
기역자 쪽에, 엘보 쪽에.
어, 왜? 아유, 참. 아유.
Q 쓰면은 자신감 상승. 으! 나이스.
따다다다다다다단.
오, sweet하다.
요 정도? Cheers.
엄마. Cheers요?
Tears.
Cheers. 소찬이.
좋지. 뭘 좀 아는걸? 아저씨 몇 살이에요?
저 18이요.
오케이. 알만하지. 잔인한 여자다 나를 욕하지는 마. 어! 어. <laughs> 아이, 그러게 거기서 궁을 켜. 나이스.
엄마?
에이스를 뺏어버렸네. 본의 아니게.
아, 매너 없으시네요, 아이소님.
아, 몰아가기 실망이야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목소리로 다 홀려놓고 실망이야.
어머, 그쪽도 마찬가지예요. 잔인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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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? 보여주겠지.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. 어. <laughs> 까비. 개피 개피 개피. 진짜 개피. Nice. Last 어디? 내가 잡을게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한 번 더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<laughs>
나이스. 어디? 저의 정확한 브리핑 어땠습니까? 좋았죠?
진짜 실망이야. 아이소인데 궁을 못 써.
아니, 궁 몇, <laughs> 왜 이렇게 안 걸리냐? <laughs> 다시 보여드릴게. 아, 안 되겠다.
내 진짜 잡아줄게.
보는 중, 보는 중.
제발. 어!
아직 보는 중.
나이스.
어? 잡았지, 잡았지?
인정, 인정, 인정.
뒤. 앞뒤가 똑같은. 나이스.
<laughs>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오른쪽에도 있다.
아, 자꾸 뒤래.
아, 진짜 오른쪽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 두 명. 한 명 더. 지금이다! 아. 뒤! 제발! 뺐다. 뺐다. 어!
아이고, 진짜 아깝다.
리얼. 너무 아깝다.
헐, 키우기래.
키읔?
넌 죽었다.
키읔? 야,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겠다, 진짜. 우리 비록 4대5지만 한 명 없어도 이길 수 있어.
아,
핫! 오!
아이소님 오른쪽 한 명?
오케이. 오케이, 가자! 아하! 일로 와라, 이 자식아.
수로의 제트 조심.
우! 오, 오, 어! 그거 먹자. 그거 먹고 궁 쓰자. 내가 사선으로 싹, 궁, 쫙, 궁 사선으로 팍!
여기로. 그치, 그치.
없는데? 어? 가자, 개코몬!
나 여기다.
그 계단으로 내려올 수도 있음. 어? 저기요! <laughs> 아이.
나 왼손이랑 오른손이랑 헷갈렸어.
<laughs> 나이스! 와, 지렸다!
그렇지. 나이스.
<laughs> 와, 수고하셨습니다.